<laughs> 아이씨, 진짜 미쳤네. 진짜 매바이. 오케이, 하나 지웠고. 볼노스! 볼노스! 죽여 저거 빨리! 이 새끼를 죽여! 볼노스! 볼노스 깼어. 그거 믿고 하긴 좀 그렇죠? 그러니까 요렇게 가는 거야. 초반에 쓸 거 없으니까 가는 느낌.
발톱이건 창이건 네 목숨은 끝이야.
경변? 일단 좀 보고 생각합시다. 이게 망토 나오는 게 제일 편한데.
운명이들이 할 짓이냐?
이온 충격기로 시작. 연승 코인 타자. 초반 여포 온. 초반에는 좋아요. 초반에 평타 20 막는 게 데미지가 50밖에 안 되니까. 이게 조금 낫겠구만.
분노의 날개.
일단 봅시다. 아직 몰라요. 잠깐만. 번개 안 나간, 이온 안 나간 것 같은데? 이온 안 나간 것 같은데? 아, 나갔네. 놀래라. 이온 안 나가는 줄 알았잖아. 연승 코인 탈 생각하지 마라! 나 템 좀 나왔다. 지금 여기에 섞어갈 게 애매모호한데.
분노의 날개.
와, 저 흡혈 잘하는데 저거. 직었어. 아우, 졌다. 나보다 잘 나왔구나, 자식. 패배를 인정한다. 어? 개씨인데 이거? 뭐요, 안 먹어?
깽깽이 발로 갈까요?
유미 주는 거 자체는 나쁘지 않은 것 같다. 근데 쉬바나는 워모그의 가갑이겠지 당연히. 버텨야 되니까. 이렇게 싸움꾼이 갑자기 나. 사실 갈아탈 수도 있어요 지금. 볼리베어로 바로. 일단 보죠? 뭐야 이거. <laughs> 이성이 뭐 이리 많아. 힐. <laughs> 이온 충격기가 다 하네. <laughs> 이온 충격기가 다 하네, 다 해. 저게 스킬 너무 많이. 아, 갑자기 회원님이 오셨는데 이거 어떡하지? 아, 너도 왜 나오냐? 근데 얘는 지금 더 뭐 사야 될 게 좀 많은 것 같아서 포기하자. 야, 볼베 회원님으로 갈아탄다. 1번 곡궁, 2번 망토. 곡궁, 아, 이거밖에 없는, 이거 하나. 애들 먹는 거 좀 보자. 뒤집게 먹어 얘들아. 뒤집개라는 좋은 아이템이 있어. 뒤집게 먹어! 뒤집게 먹어! 뒤집게!
일단 강등 볼베다. 아, 근데 고연포 없으면 진짜 약한데. 그리고 궁 빨리 쓰면 나쁠 거 없음. 차라리 얘를 하나 쓰자. 지금 마법 쪽이 너무너무 애매하기 때문에. 자, 들어간다. 강등, 강등, 강등빔, 강등빔. 아, 곡궁 두 개만 먹으면 이제 먹고 살만한다. 이제 이게 낫지 않나 싶다. 블리츠가 당기는 거 일단 한 방 세게 세게 치고 시작하는 거라서 고연포가 제일 좋아요. 고연포 빨리빨리 멀리서 멀리서 때려야 돼. 렙업 하지 말고 이거 팔자. 야, 볼배 차이, 볼배 차이. 곡궁 두 개! 그럴 리가 없지! 한 개! 한 개만 더. 무리해서라도 좀 모아볼까? 어이, 안녕하세요 친구. 강등검이라고 합니다. 강등 번개! 강등 번개 빔! 강등 빔! 빡! 이성 법사 하나 생기면은 케일 대신 넣어도 상관은 없긴 하네. 수호자?
타락이 주지. 장난은 끝났.
이성 법사가 낫겠지 그래도. 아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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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쿠. 이온 충격기요? 아니야, 이온 충격기는 아무나 그냥 하나 주는 거예요. 그걸 막 두 개씩, 두 개 절대 적용 안 되니까 두 개 쓰지 마세요. 아, 너무 안 나오는데? 렙업 하자 이제. 렉사이 하나 지금 먹어야 돼가지고 돌리는 건데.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조졌다. 곡궁 하나 먹을 수 있으면 끝인데 두 개 있네요. 잘하면 먹어요. 저러면은 싼 거가 들고 있으면 먹을 수도 있어요.
Nope.
자, 근데 곡궁 하나.
Nope.
아니야. 일단은 여기까진 가보자. 여기까진 가보자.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크리퍼 가자. 하지만 어중간한 마법 코인보다는 이게 낫겠지. 볼베 형님을 더 강하게 만들어드린다. 케일은 이성 나올 수도 있으니까 쥐고는 갑니다. 쥐고 갑시다. 일단 그대로 가자. 팔아도 뭐 딱히 큰 이득이 없네요, 저는. 아니, 볼로스님의 강등 강등 빔을 제대로 아직 맞지 않아봤구나. 강등 받아라! 다시는 헬스 갤러리를 얕보지 마라. 괜찮아, 불치 언젠간 나올 거야. 안 보였어. 진짜 안 보였어. 어? 내가 제일 싫어하는 요구들이구나. 하지만 강등 강등 빔! 아, 이것 때문에 씨발 고연포를 사야 돼! 이것 때문에 사야 돼! 이 개같은 요들놈들 때문에!
<laughs> 무승부. <laughs> 땀냄새 좀 났구만. 나는 니가 가라. 자, 이성이 먼저 되는 놈이 들어갈 수 있다. 룰루 쇼진 주자고요? 좋은 생각이야. 5명이면 붙을만한데? 뭐야, 삼성쉔이야? 안녕하십니까? 강등 강등 열매입니다. 죽어! <laughs> 오, 그냥 죽었어. 쉔 그냥 죽었어. 삼성쉔인데. 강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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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등. 고연포였으면 얘 죽었는데 살았다. 고연포가 아니라 살았다. 얘 고연포를 해야 100% 다 맞아서. 일단 여기까지는 갑시다. 여기까지 제가 아마 체력이 딱히 막 위기가 오는 건 아니니까. 오루베 볼로스까지 3마리. 곡궁 2개 먹었다. 하나는 먹는다. 하나는 먹는다. 기왕이면 가장 맛있는 걸 먹읍시다. 볼로스 갑니다. 더 이상 막을 자는 없다. 볼로스. 뒤에 가 있으십시오. 앞에서 다 맞아드리겠습니다. 삼성 확률은 올라가나 뭐나. 지금 먹을 거 천지니까. 볼로스! 제자리 볼로스 번개쇼. 니가 요드리면 다냐. 이제 끝났다. 요드리고 나발이고. 자네가 힘을 쓸 수 있었던 것은 방금 전까지야. 알았나? 이젠 끝이야. 볼로스님께서 고연포를 장착하셨다. 렉봉? 렉봉? 렉봉이가 더 스펙이 좋거든 워익보다. 다 뒤져서 볼베 들고 있는 놈 없지 않나? 왜 안 나오지? 아니 3, 4짜리가 이렇게 나오는데 초가스가 안 나온다고? 아, 애들 다 뒤졌잖아. 앞으로 하나. 먹을 거 졸라 많은데. 이러면 한 칸 더 늘리자. 한 칸 더 늘리고 돌리자. 이거 팔아버리고. 이게 들어갈 게 너무 많아졌다. 렙업을 해야 되겠다 이거. 들어갈 게 워낙 많아서. 설마 여기서 하나가 안 나오는. 볼로스! Bring me 볼로스! 끝났다. Bring me 볼로스. 삼성 졸라 잘 나온. 잠깐만, 삼성 베이가요? 그거 좀 에바 아닙니까? 아니 볼로스는 졸라 센데 삼성이 뭐야 이거. 얘도 삼성 몇 마리야? 아니 둘 다 삼성 3개씩 뽑았어? 지금의 패배는 그냥 운빨 차이인데, 운빨 차이. 내가 보기엔 불치 삼성 지금부터 나오겠습니까? 일단 초가스 이성. 야 이거 운빨 차이로 지는데? 볼로스님 나오셨는데 운빨 차이가. 와, 삼성 4개, 삼성 3개.
제발 볼로스님, 제발 힘을 보여주십시오. 이제 당신의 힘을 보여주십시오. 볼로스! You die. 애초에 없었어. 자, 기도합시다. 그럼 이제 할 수 있는 게 없다. 감성네. <laughs> 씨. 아, 볼로스인데. <laughs> 아이씨, 진짜 미쳤네. 진짜 매바이. 오케이, 하나 지웠고. 볼로스! 볼로스! 죽여 저거 빨리! 이 새끼를 죽여! 볼로스! 볼로스께서 한 피가 반이 된다. 피통이 반이 되는 기적. 대천사! 대천사 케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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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일. 상대가 레드요. 잠깐만. 유미네. 와, 미친. 야, 둘 다 좋아. 암살 같은 거 뜨면 암살 뜬 놈이 지는 놈인데. 그리고 얘가 지금 흩어놓는 진영이잖아요. 살짝 이렇게 옮깁시다. 아, 케넨이 하필. 케넨 좀 에반데? 케넨 에반데? 잘못 당겼다. 볼로스님! 망했다! 볼로스님! 하지만 케일! 케일님! 볼로스를 보조하라! 볼로스를 보조하라! 보조하라! 볼로스! 근데 블리츠가 여기에서 이렇게 당기면은 걔 때리러 가나? 나 그걸 모르겠네. 그치? 당긴도 무조건 저 멀어도? 멀어도 때리나 멀어도? 재수 좋게 개딸피로 서로 남을 수도 있잖아. 그래, 졸라 멀면 안 때리네. 저걸 때려갈 필요가 없지. 아, 이거는 아이디어의 승리인가? 아닌가? 아직까지 승리 아니다. 볼로스님, 볼로스님 힘내십시오. 볼로스님, 볼로스! 볼로스. 불치옥으로는 잘했다. 아, 이거는 아이디어의 승리다. 블리츠 크랭크가 주변에서 당기면 때리는데 블리츠가 저 멀리서 당기면은 안 하나 보네요. 안 당기나 보다. 연속으로 우승 2번, 준우승 1번. 아, 볼로스님 강하시다. 역시 볼로스였다.